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하는 남자 토카남입니다. Peg hunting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징징 없네요. <laughs> 릭 앤 몰티만 엄청 많은데 닌자 거북이, 릭 앤 몰티, 닌자 거북이 50. <laughs> 야, 이것만 엄청 많은데. 릭 앤 몰티, 닌자 거북이, 릭 앤 몰티, 닌자 거북이, 릭 앤 몰티, 닌자 거북이. <laughs> 없네요. 다른 거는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겟. 저기 호탕을 쳤는데, 요즘 리얼 라이더 정말 찾고 싶은데 없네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핫휠 섹션인데 뭔가 정리하고 있는 느낌? 설마 새로 깔리고 있는 건가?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뭔가 새로 깔리는 느낌인데? 저기 핫휠 새로 깔리고 있네. 자, 한번 볼까요? 이게 분명히 핫휠 박스인데 이게 무슨 박스일까? 5팩? 건질만한 게 안 보이네. 예, 없네요. 없습니다. 요거는, 요런 건 괜찮은데 다 있는 것들이고, 리얼 라이더나 이런 건 하나도 없네. 다음 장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 많은데 오늘? 왜 이렇게 많지? 이야, 여기 엄청 지금 많이 깔려 있는데? 와, 이것도 있고, 하지만 야, 이거 역시 볼보 드리프트 왜건은 진짜 예술입니다. 예술. 자, 일단은 있는 거 말고 지금 <laughs> 제가 진짜 좋아하는 툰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툰드 찾아 go! 포르쉐 찾아, 포르쉐. 제가 지금 <laughs> 저 둘째랑 같이 왔는데, 자, 둘째 지금 팩 헌팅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laughs> 딱 같이 와서 오늘 주말인데 같이 잠깐 왔어요.
리얼 라이더는 아예 보이지가 않고, 와, 이럴 때 밑에, 와, 진짜 여기 이 정도 물량을 본 건 또 처음이긴 한데, 근데, 이런데 또 떨어진 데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툰드가 없나? 워낙 인기가 있어서 정말 타이밍을 잘 맞추지 않으면은 찾기가 힘들거든요, 진짜. 뭐 딱히 건질 만한 거는 지금 크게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지금 A 케이스들은 쫙 깔린 것 같고, 이제 B 케이스가 이제 나올 때가 되긴 했거든요. 보스 30이나 뭐 이런 것들은 많긴 많아요. 근데 저도 이미 많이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laughs> 가져갈 이유가 저도 없거든요. 근데 툰드 같은 거는 워낙 제가 포르쉐도 좋아하고 하기 때문에 가져가고 싶은 중복 진짜 뭐 한 박스를 담아도 <laughs> 아깝지 않은 그런 캐스팅이라서 정말 좋아하는데, 나머지도 이런 것도 진짜 예뻐요. 바비도 괜찮고. 근데 240 드리프트 왜건은, 와, 이거 진짜 이거 사재기 해야 되나? 정말 예쁘긴 하거든요, 진짜. 정말 예쁜데, 나 슈티인 줄 알았다. 아, 순간, 순간 슈티 기절할 뻔. 없습니다. 딱히 뭐 지금 건질 만한 거는 지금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서 빨리 B 케이스가 나오길 바랄 뿐이고, 건질 만한 거는 없네요. 예, 엄청 물량이 많긴 많은데, 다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또 뒷사람을 위해서 또 남겨놓고 가겠습니다. 이쪽에 툰드, 와, 나 깜짝 놀랐네. 툰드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포르쉐인 줄 알았네. 네, 없습니다. 물량은 진짜 많긴 많네요. 그리고 건질 만한 것도 있어. 이 정도면은 득템할 만하죠. 지금 알파 로메오 같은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근데 제가 가져갈 만한 건 없네요. 네. 아무튼 저는 그래도 볼거리는 있긴 했는데, 예, 놔두고 저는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득템을 거의 최근에 <laughs> 못 해봤는데 그래도 여기 마지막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더우먼.
건질 만한 게 없네요. 악성 재고들. <laughs> 야, 정말 너무한다. 이거 예쁜데 얘들 다 이렇게 묻힐 애들이 아니거든요, 진짜. 예쁜데 그게 다 분노의 질주 팀 트랜스포트 때문에 여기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래도 역시 그 알파 로메오 틴트는 인기가 좋네요. 알파 로메오 틴트는 하나도 안 보이네. 아, 근데 솔직히 임팔라 이것도 예쁜데 수량만 좀 컨트롤만 해주면은 저대로 묻힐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가지고 있을 거예요?
Yes. 아, 없습니다. 다 틀렸네. 다 틀렸네. 오늘 소득이 없네. 이까지 온 보람이. 허허허. 아, 여기 있는데 제이르노 가라지는 좀 더 기다리는 걸로. 왠지 세일할 것 같거든요. <laughs> 없습니다. 아무튼 오늘 팩 헌팅은 아쉽지만 여기까지고요. 아, 오늘 또 오다 보니까 오픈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프라 뺏겼다. 아, nice. Nice. 야, 골드 예쁘네. 오, 어우씨, 예쁜데? 오케이. BMW M5. 와, 검정색 예쁘다. Nice. 오늘 대박인데요? 뭐지? 아, 수프라 앞에서 뺏겨버렸어. 아씨, 오픈런 하는데 나보다 더 빨리 뛰어들어가는 사람이 있었다니. 자, 와, 그래도 대박입니다, 지금.
오, 아, 볼보 240도 예쁜데. 아무튼 아, M5는 진짜 예쁘긴 하다. 가져가야지. 슈. 아, 딴 거는 그늘 거고, 아무튼 분노의 질주 오늘 득템 해서 엄청, 예, 좋네요. 다 있는데 아무튼 대박입니다. 포드 GT40도 예쁘고 이것도 있는데 다 있기 때문에 딱히 잡지는 않겠습니다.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픈런이 진리인가? 와, 드디어 구했습니다. <laughs> 제가 빨리 오픈런 해가지고 바바박 뛰어야 된다. 와, 이거를 뛰어서 이게 한 박스 풀렸는데 바로 앞에 사람이 토요타 수프라 두 개를 바로 집어갔습니다. 아, 그래도 람보르기니 가야도 생각보다 예쁜데요. 저는 이게 원래 그 오리지널 패스트, 아, 나 오리지널 패스트가 아니라 패스트 임포트에 노란색 버전이 있는데, 와, 금색은 또 다른 맛이네요. 와, 너무 멋진 것 같고, 그리고 91년식 BMW M5 이것도 뭐 이미 그 캐년 워리어스의 레드 버전이 있어가지고 오, 금형 잘 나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와, 역시 BMW 시리즈 중에 뭐 벤츠도 그렇고 검정색의 포스는 와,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잘 <laughs> 오픈런 성공했고, 오픈런 3번 해서 지금 3번 성공했거든요. 다음에도 오픈런 해야 되나. 아무튼 득템해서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이칼 리뷰하는 토카남입니다. 빅W 한번 왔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하는 거는 이제 다 거의 보긴 했는데, 아, 정말 팀 트랜스포트 <laughs> 그 분노의 질주는 아, 절대 못 구하는 것 같아요. 아, 저쪽에 뭐 있나? 핫휠? 핫휠은 없는 것 같고, 핫휠 뭐가 있는데 새로 깔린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깔고 있나? 오, 뭔가 좀 차 있는 느낌인데? 일단은 프리미엄급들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 여전히 악성 재고화되어 있는 장면을 목격할 수 있고요. 아, 저렇게 묻히기에는 좀 아까운 제품들인데, 리얼 라이더는 없네요. 없고, 원카들 한번 볼까요? 원카들도 이거 지금 다 가지고 있는 것들이고, 딱히 건질 만한 게 안 보이네요. 건질 만한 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다 있는 것들이라 가지고. 밑으로 한번 볼까요? 지금 일부 지역에 지금 이제 B케이스가 풀리고 있다고 하더라고, 호주는. 그래서 저도 지금 B케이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제 A케이스가 좀 어느 정도 다 풀리다 보니까 딱히 건질 만한 게 지금 보이진 않네요. 네, 그렇습니다. 전 다음 장소 한번 가서 오늘 팩 헌팅은 거기서 한번 마무리해야 될 것 같거든요. 다음 장소 이동해서 팩 헌팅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 본쉐이커. 오, 이거 번들 또 나오기 시작하네요. 요거 득템을 했는데 계산하려고 하니까 <laughs> 지금 바코드 인식이 안 돼가지고 새로 나왔나봐요. 바코드 인식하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새로 나왔나봐요. 오, 예쁜데? 검정색 매트한 색상에 이거 아시죠? 그 블루바드 1번 그 데칼 있잖아요. 그거랑 거의 비슷한데 위쪽에 그 해골이 없는 것 같고 전반적인 느낌은 거의 비슷합니다. 와, 괜찮은데? 그리고 본쉐이커 몬스터 트럭도 64 스케일보다는 좀 더 큰 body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나름 예쁜데요. 본쉐이커는 또 불꽃 데칼이 또 약간 진리 같은 느낌이 있고, 여기는 이제 무프 닦여 있는 제품인데 괜찮습니다. 득템한 것 같은데 나중에 한번 또 뜯어보고 싶네요. 전 다음 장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이카 리뷰의 남자 토카남입니다. 최근에 그 분노의질주 새로운 시리즈하고 블루바드 새로운 시리즈 풀리고 있는데 아직 찾지 못한 것들이 좀 있네요. 블루바드 같은 경우는 지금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이 포르쉐 930 그리고 실비아 S15, 네, 그 두 모델이 진짜 인기가 좋고요. 그리고 벤츠 1902도 인기가 좋은데 그거는 제가 득템을 했기 때문에 <laughs> 그거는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분노의질주, 예, fastandfurious 같은 경우는 지금 수프라 그 폴워커 데칼 그거 들어가 있는 그 변종이죠. <laughs> 그 변종 인기가 정말 좀 하늘을 찌른다고 해야 되나? 네, 저 아깝게 저번에 제가 마트 갔을 때 바로 앞에서 놓쳤거든요. 오픈런 갔다가. 그거 좀 필드에서 찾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한번 들어가서 그거를 목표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에 핫휠 섹션이 있는데 과연 있을까요? 짠. 없네요. <laughs> 없습니다. 아, 이게 B케이스가 막 풀린다고 하던데, 여기는 아직 B케이스의 흔적이 보이지가 않네요. 밑에는 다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곧 깔릴 것 같긴 한데, 없습니다, 지금은. 아, 네. 그럼 다음 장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백관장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오, 많은데? 설마, 와, 이 많은 것 중에, 설마 이 많은 것 중에, 와, 너무한데. 닛산 실비아 하나도 없고, 분노의 질주. 야, 이거 뭐야. 와, 모던 클래식 새로 나왔다. 와, 너무한데요. 벤츠나 이런 거 하나도 없네. 와, 다 틀렸다, 다 틀렸어. 설마, 와, 씨, 너무한데. 분노의 질주도 뭐 건질 만한 거 하나도 없고. 와, 그래도 물량은 대박인데. 제 생각에는 이거 <laughs> 와, 처음에 온 사람들은 대박 터졌겠다, 진짜. 아, 아무튼 요거는 다 제가 있는 거거든요. 아우디 S4 콰트로 있고, 다 있고. 그래도 벤츠가 있거든요, 좀. 벤츠는 가져갈 만 하니까 벤츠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인데. 오케이. 자, 어휴, 다 떨어졌어. 역시 뭐 건질 만한 거 없죠. 원카는 뭐 있나? 이쪽에 가면은 딱히 건질 만한 게 지금 안 보이거든요. 유준아, 잠깐만. 원카드는 가지고 갈 만한 게 다 빠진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진짜 랜드로버 시리즈 2 제가 어제 꺼내가지고 사진도 찍고 했는데, 와, 저거는 진짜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아, 딱히 가져갈 만한 게 지금은 보이지가 않네요. 없습니다. 네. 아무튼 그래도 리얼 라이더들 그래 쫙 봤는데, 와, 근데 건질 만한 거는 또 없어가지고 좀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그 정도면 물량이 꽤 있었죠. 네. 아무튼 네, 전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토이카 리뷰한 남자 토카남입니다. 백헌팅 한번 왔는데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왔는데 드리프트 왜건 저번하고 조금은 더 풀린 것 같은데 건질 만한 게 지금 보이지가 않네요. 와, 근데 240 드리프트 왜건은 아, 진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진짜. 그리고 딴 거는 건질 만한 게 없고요. 아, 블루바드 슬픕니다. 지금 70 다치에미 챌린저 이게 엄청 예쁘게 잘 나왔거든요. 잘 나왔는데 좀 많이 남아있고, 그 다음에 많이 남아있는 게 아우디 S4 쿼트로, 이게 그 다음입니다. 아우디가 그렇게 인기가 없나 봐요. 그 가장 인기 있는 게 지금 닛산 실비아랑 포르쉐 911 터보인데, 제 체감상으로는 포르쉐 911 터보가 좀 더 인기가 있는 느낌이 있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벤츠 190인데 저는 아쉽게도 지금 벤츠 190E 구했는데 포르쉐 911 터보랑 닛산 실비아는 구경조차 못했습니다. 아, 진짜 진짜 빡센 것 같아요. 거의 뭐 다 털린다고 보면 되고. 와, 이 뭐야? <laughs> 이 바닥에도 이런 걸 만들어놨네. 만들어놨는데 딱히 뭐 건질 만한 게 없네요. 여기는 약간 이 그거 뭐냐, 이렇게 다 떨어진 것들 여기 바구니에 담아놓은 것 같고 정리하려고. 네, 없습니다. 블루바드 시리즈 여기까지고, 여기 한국에 이게 정발이 되기 때문에 너무 조바심 안 내셔도 될 것 같고, 이게 풀세트가 정말 괜찮거든요. 이 정도면은 저는 진짜 풀세트 갈만한 세트 아닌가. 그래서 박스로 구매하셔도 충분히 매력 있는 제품인 것 같고, 저는 뭐 일단은 저는 다 있으니까 한국에서 구매할 일은 크게 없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나오면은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좀 생각이 듭니다. 예. 요번에 한국에서 픽은 좀 잘한 것 같아요. 뭐 딱히 지금 보여드릴 만한 건 없고요. 다 있는 것들이라서 저는 지금 B케이스 나오기를 좀 기다리고 있는데, 아무튼 B케이스 한번 또 찾으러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무슨 일이에요? 대박인데 이거 다 뒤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찾아볼까? 케이스가 뭐지? 나이스.
트레전트. 트레전트. 딴 거는 건드릴 게 없고 다 있는 것들이라서. 자, 새로운 게 있나 볼까요? 헐, 없네요. 거의 없습니다. 아, 제이 레노 가라지는 있고 저거는 나중에 사야지. <laughs> 아, 오늘 팩 헌팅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에 팩 헌팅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이카를 리뷰한 남자 토카남이었습니다. 안녕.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